Hello.
되는 건가 지금?
아직 안 나왔어요.
아, 아직 안.
아, 그래?
아니야, 지금 이 초 지났어. 이 초.
갑자기 같이 나오시는데 뒤에?
아, 나 내 옷에 닦지 말아줘. 아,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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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시작하자마자 개판이.
정거 조금만 이, 이쪽 이쪽으로 돌려야 돼. 어, 해가 이쪽으로 나.
이렇게?
되고 있는 거 맞아?
그래서 데, 이게
근데
Hello.
인, 인,
어, 근데 초가 안 지나가는 거 아이가?
형 되게
어.
아니야, 지나가고 있어.
아, 진짜. 형 되게 목소리 커다. Hello.
근데 댓글 아직 없어.
Hello. 뭐야?
근데 이게 엘티이가 안 좋나 봐.
약간 다시.
어?
야, 댓글 나왔다.
올라왔다. 댓글 하나 올라왔다.
댓글.
하나 올라왔다, 하나.
야, 사람들이 제 방으로 볼 거야. 일단 가자.
Hello.
네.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아, 근데 뭔가 라이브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들어오고 있어.
야, 안녕하세요.
아, 지금 사람들 많이 들어왔어.
세 명 들어온 것 같은데.
아, 그만 닦고. 아, 진짜.
개판.
아, 그만 닦고.
여기보다 저기가 더 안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저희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기 핸드폰 아예 안 터졌는데.
Hello.
어, 근황 얘기하려고 킨 거 아니야?
아, 그만 닦으라고. 열심히 열심히 앨범 작업하고 있죠.
예, 앨범 작업하고 있고.
열심히 쿠킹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열심히.
아, 바닥 붙이고 있는 거야?
아, 그만, 그만 닦아줘.
이거 내가 내가 이렇게 찍어줄게 그냥.
아, 진짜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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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돌렸어?
어.
진짜.
형 빨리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해요 빨리.
Hello.
아, 아 어떻게 돌리지?
아, 돌렸어요. 아, 다시 돌려? 그렇게.
아, 춥다. 아, 야, 붙어있으니까 따뜻하다.
왜 형이 찍어주게요?
아,
Hello.
아니, 찍는 건 내 역할이에요.
형 자꾸 hello만 몇 번 하잖아요.
<laughs> 아 이게 편해. 좀 가, 좀 가다 바꿔, 좀 가다 바꿔, 좀 가다 바꿔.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밖에서 라이브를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다 어색해하는 거 같아.
자, 잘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인터뷰 할게요. 잘 지내고 있어요?
저희
자, 제가 카메라맨 잘하니까 제가.
아니,
아, 내가 내가 잘하지. 나와.
자, 아니 아니야.
내 폰이잖아.
아 이렇게.
왜 이렇게 다 카메라 웃기는?
다, 다 카메라맨 욕심이 있네.
그러니까.
나, 어.
야, 폭죽 터진다.
멋있는데?
자,
안녕하세요, 진입니다. 저는 미국에 도...
달려라.
석진!
도전!
저 미국에 도착 다 했고요. 예, 애들과 잘 만났습니다. 어, 남준 씨 어떻게 지냈어요?
저희 뭐, 예, 작업하고,
형님 오늘 쉬는 날이야.
예, 또 내일부터 또 작업해야죠.
잠깐 안, 예, 또 그죠? 또 스튜, 스튜디오 가야지.
준비됐어요?
아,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준비됐어요?
아, 이거 다시
준비는 늘 되었죠. 준비는 항상 돼 있지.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여러분?
준비됐죠?
Are you ready?
Are you ready?
지금 좀, 좀 지겹긴 한데. <laughs>
맞긴 해.
맞긴 해?
맞긴 해. 어우, 잠깐만, 또
일주일에 하루 쉬면서 하는 건 좀 빡세긴 해.
잠시만.
그래도 어떻게 해? 해야지.
이거 신호
내 군생활 바탕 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지금 잘 이렇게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
되, 되고 있는 거야?
댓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추워.
근데 이쪽으로 갈수록 핸드폰 안 터질 텐데.
왜?
왜?
지금
저쪽 아까 우리 있던데 핸드폰 안 터지던데.
아, 그래?
아무튼 저희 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bro.
근데 근데 야, 이거 터지겠지 뭐.
안 터지면은
스토리는 다 올라갈 거야.
아, 스토리로
근데 댓
아, 그래요?
올라가.
근데 댓글은 올라와.
댓글 뭐래?
아, 그래?
댓글 좀 읽어줘, 정우아.
근데 옛날 그걸걸?
Miss you.
댓글 좀 읽어줘.
Miss you my husband라고 하는데.
Miss you, my husband.
Miss my husband.
Miss you, my husband.
Miss you, wife.
Oh God.
어?
Oh God. Oh God.
Oh God. Damn.
God damn.
아 근데 새삼 머리카락 많이 자라긴 했다.
이제 이제 엘에이 춥다. 밤 되니까
밤 되면 무조건 추워.
일교차 일교차가 심하죠.
십오 도 이러던데? 십사 도? 음. 여기.
아 지금 내 전두엽으로 소금이 들어왔거든?
아, 됐어요.
어 뭐야 뭐 운동.
<laughs> 내 전두엽으로 소금이 들어오고 있어.
우리 우리 친구가 천천히.
전문 용어, 전문 용어인데? 전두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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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전두엽.
<clears throat> 천천히 걸어갑시다. 아 드디어 모래를 벗어납니다.
아, 야, 근데 모래 힘들다.
네, 어차피 다시 또 모래를 만나게 되죠.
살 빠지는 것 같아.
아, 지금 종아리 알람백이냐?
아니, 처음이자
나
추워.
마지막으로 바다에서 키는 거 아닐까?
뛴 것 때문에 너무 아파서.
저 하, 저 하체 계속 했잖아요.
에이.
요즘 뭐, 뭐 모르지 야외에서.
모르죠?
근데
바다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보여요?
어디냐에 따라서.
뭐야, 뭐야, 뭐야.
자전거 지나가고 하리.
조심, 조심. 아니, 좀, 좀 멈춰
아,
오케이.
멈춰.
가자, 가자, 가자.
매너, 매너
Thank you.
Thank you.
good, 매너 good.
잘 되고 있는 거 맞겠지?
어, 야, 땅 너무 좋다.
어, 땅 왜 이렇게 좋아?
와, 야, 땅 진짜 좋다, 야.
아스팔트 되게 좋은 거예요.
어, 여기, 여기, 여기로 가자, 여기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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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나 축구하면서 진을 너무 다 뺐어. 그러니까. 배고파.
진, 진을 뺐다고요?
아, 나 뺐어?
<laughs>
뭐지?
여전하구만 저 사람.
뭐지? 어디에서 웃은 거예요?
자, 서른네 살이라면 믿, 믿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저게 서른네 살이라 믿으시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말이면
진영 진영 서른다섯 아니에요?
너 형 나이도 몰라?
몇이야?
자 이제 폰 들고 있을 사람.
와, 나 서른다섯 살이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이제 서른 서른 서른셋 서른 둘
형 들고 있을래? 자 중간에 올라오세요. 아 어깨 아파요 어깨. 아.
근데 지금 뭐
자,
절로, 우리 절로 가야 돼.
만으로 하면 진영이랑 윤경이랑 동갑이긴 해.
절로, 절로 가야 돼.
아,
맞긴 해.
아싸.
my friend.
아 저 저 저기로 가.
서른 둘이긴 해.
나, 나,
나,
친구긴 해.
나, 세 달, 세 달, 세 달만 형이야, 세
Hey, my friend. 세 달 차이야, 세 달 차이.
미국에선 친구야.
달만.
You're my friend.
My friend.
나 근데 나
바로 불러버려.
아니 아직 확정도 안 됐는데 부르면 안 되잖아.
우리 우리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우리 앞에 보고 걷자.
안 돼요.
아직 아직 뭐가 정확히 들어갈지도 모르는데
아, 아, 저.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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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Slowly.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앨범 우리 스튜, 스튜디오, 스튜디오.
얼굴 비추러 왔어요.
생전 신곡.
근데 사실 진짜 작업만 하고 있어. 그러니까 <laughs> 진짜 진짜 작업만 하고 있어.
진짜 진짜 열심히 하고 있긴 해요.
쉬는 날 잠깐 바람 쐬러 왔지 뭐.
사실 와서 조금 색다르게 작업을 할 줄 알았는데 색다른데 여전히 공장이긴 한 거 같아요.
색다르게 하긴 했잖아.
저, 저, 저 혼자 투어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좀 기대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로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밥 먹고 스튜디오 갔다가 집에 와서 밥 먹고 잠자고 진짜 이러기만 해.
어, 아파.
어, 예.
자, 아니 뭐 작업하러 왔으니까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아, 아니야. 현명한 선택이었어.
아니 왜 이거 그림이?
어, 그 그림 너무 이뻤어.
어.
멋있어, 멋있어,
내가 내가 그림을 좀.
여기 바다에 차가 들어와.
멋있어.
이게 제 폰이라 가지고.
아, 배고파.
근데 이거 되는 거 맞지?
근데 지금 해 지니까 자꾸 그 노래가 떠올라서 나 큰일 났다 지금.
아, 보, 보, 되는 거 맞는 거 같아.
입에서 자꾸 나올 것 같아.
입 다물어야 돼.
지금 부를 것 같아 지금.
아니야, 입 다물어야 돼. 입 다물어야 돼.
아, 뭐 하고 싶다.
우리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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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좀 확정되면은 스포하자.
어?
우리도 좀 정리되면 스포하자고. 그러니까 눈치 못 채게 스포를 하는 거지.
이제 해 지기 전 한
아!
아, 근데
오 분 정도 남았다.
이렇게 뭔지 뭔, 뭔 느낌인지 알지?
응.
아, 배고프다.
알아?
알아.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너무 이쁘네요.
No war! Peace!
몰라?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이쁘네요.
너무 힘들어.
뭐라?
몰라? 너무 이쁘네요.
어.
뭐라?
아, 감사합니다.
옛날 옛날 유행하던 개그 같은 거 있어.
감사합니다.
너무 이쁘네요.
아, 감사합니다.
몰라?
아, 도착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여기서 이제 끝냅시다.
얘들아, 행복하지 않니?
어.
행복하지 않아?
응?
자, 자 여러분들 인사하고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 아, 아 마무리 인사 뭐 어떻게 하죠?
인사하고.
아, 그냥 진짜 딱 인사만 하고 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는 지금까지 방탄소년단이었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Peace!